요즘 제철인 늙은 호박, 그냥 달콤한 겨울 간식이라고 생각하셨다면 오해입니다. 이 호박 하나에 부종, 혈압, 면역력, 변비까지 챙길 수 있는 시니어 슈퍼푸드예요. 게다가 맛있고 쉽게 만드는 레시피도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하세요. 늙은 호박에는 베타카로틴이 풍부해서 면역력과 시력 보호에 도움되고 칼륨이 많아 붓기 줄이고 혈압 안정에 좋아요. 또 식이섬유가 듬뿍 들어있어서 장운동을 촉진해 변비 해결에도 효과적입니다. 노화 속도를 늦춰주는 항산화 성분까지 풍부하죠. 이제 초간단 레시피 알려드릴게요. 첫째, 호박을 전자레인지에 5분에서 7분만 돌리면 부드러운 늙은 호박 찜 완성. 둘째, 찐 호박에 우유나 두유를 넣고 살짝 끓이면 호박 수프. 셋째, 으깬 호박에 뜨거운 물과 생강을 넣으면 호박차까지 만들 수 있어요. 지금이 가장 맛있는 제철. 오늘부터 늙은 호박 꼭 드셔보세요.